여러분들, 다시 제가 돌아왔습니다. 안 돌아와도 돼요. 다시 가세요. 어디서 반말입니까? 제가 얼마나 높은 사람인데, 아니 토끼인데. 어쨌거나 네 번째 게임은 바로 어둠에서의 탈출입니다. 그게 뭐예요? 오징어 게임에선 없었는데. 헤헤, 제가 불을 끄면 시작되는 게임입니다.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아니, 제가 불을 끄면 저에게 탈출하시면 됩니다. 절 피하면 된다는 거죠. 어쩌라고요? 진짜 죽고 싶... 죄송합니다. 어쨌거나 다음 편에 어, 어둠이 탈출 시작하겠습니다. 왜 계속 다음 편 다음 편이에요? 칠 화까지 끌어야 된다고요. 말했어요, 안 했어요? 안 했는데요. 아, 그렇구나. 어쨌거나 다음 편에 어둠 속의 탈출 시작하겠습니다.